산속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봄날, 가장 먼저 노랗게 피어나는 들꽃이 있습니다. 이 작은 야생화의 이름은 산괴불주머니. 그 이름처럼 꽃잎은 마치 주머니처럼 부풀어 있고 노란 불꽃처럼 바람 속에서 가볍게 흔들립니다. 산괴불주머니는 양귀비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풀로 우리나라의 산지, 특히 숲 가장자리와 경사면에서 자랍니다. 꽃은 3월에서 5월 사이 짧은 봄의 틈에서만 피어나고 그 속에는 자연의 리듬이 조용히 흐릅니다. 이 꽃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존재가 아닙니다. 꿀을 찾아 날아든 꿀벌은 이곳에서 영양을 얻고 그 과정에서 꽃가루를 옮기며 생명의 순환을 이어갑니다. 자연 속 작은 만남 하나가 다음 계절의 씨앗을 준비하는 시작이 됩니다. 깊이 갈라진 섬세한 잎, 부드럽게 휘어진 꽃줄기, 그리고 꿀벌과의 조화로운 공생. 산괴불주머니는 숲이 들려주는 가장 조용하고도 아름다운 봄의 이야기입니다.